네, 안녕하세요. 바둑지배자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의 바둑 기대주 중에 한 명인 2009년생 기민찬 선수와 그리고 대만의 신예 기사 린신웨이 4단 간의 슈퍼매치 대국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기민찬 선수가 흑번으로도 대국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은 또 어떤 멋진 바둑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 같이 대국 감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민찬 선수가 화점으로 일단 포문을 열고 린신웨이 선수가 일단은 3-3을 두어가서 자, 초반부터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실리를 좀 땡겨 가겠다라는 그런 포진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자 기민찬 선수도 소목. 일단은 두 기사가 소목으로 하나씩 좀 나눠 가진 그런 모습인데, 여기에서 이제 기민찬 선수가 일단 작전이 좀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굳혀간다라고 하면은 my way를 가는 그런 전략이 될 것 같고, 걸쳐간다라고 하면 그래도 가장 적극적인 약간 뭐 좀 요런 포석을 좀 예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아예 3-3 쪽에서 이제 출발하는 그런 포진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가 있겠죠. 끼워 있고 나면 이제 옛날에는 이걸 거의 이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게 거의 이제 중앙 쪽으로 발 달리기를 좀 빠르게 하는 게 좀 이렇게 이 7번 자세가 굉장히 좀 여러 전국적으로 좀 호응하는 그런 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요즘에는 이렇게 날일자로 가급적이면 중앙 쪽에 스피드를 좀 높여주는 그런 행마를 이제 하는 것이 좀 추세입니다. 자, 일단 기민찬 선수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날일자를 걸쳐가지고 가장 적극적인 수를 두어 갔네요. 자, 날일자를 받고 한 칸을. 자, 나는 하나 걸쳤다. 너는 걸치지 마. 약간 이런 뜻이네요. 자, 일단 적극적인 포진인데 이걸 해가지고 이제 맞걸침을 하면 거의 뭐 대동소이하게 너도 걸치고 나도 걸치고 이런 느낌인데, 이제 여기를 나는 하나 굳혀가면은 여기를 어쨌든 이 협공 갔을 때 이쪽 귀 쪽으로 나중에 맛을 노릴 수 있다. 이제 이런 뜻이죠. 귀 쪽에서 사는 거는 이제 일도 아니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내가 득봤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두고 있는 거죠. 자, 일단 초반부터 기민찬 선수가 적극적인 포진을 보여주는데요. 자, 일단 협공이 왔는데 바로 둘 수도 있고, 아니면 일단 손을 빼서 좀 천천히 맛을 기다리는 그런 전략도 가능합니다. 자, 일단 날일자를 갔죠? 네, 일단은 여기, 야, 일단 붙이는 가장 적극적인 정석을 린신웨이 선수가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늘어주면은 아무래도 일단은 약간 조금 뭐 특별히 이상할 건 없는데 약간은 좀 기세 싸움에서 약간 밀어놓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자, 근데 기민찬 선수라면 이렇게 늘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기풍 자체가 차분하기 때문에 이게 뭐 흑이 당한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고요. 그게 아니라 받아치는 게 나온다면은 <coughs> 이제 위로 젖히거나 밑으로 젖혀가는 이런 정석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일단 밑으로 젖혔죠. 자, 이거는 일단 복잡한 정석을 피할 수가 없게 된, 야, 이거 생각도 못했네. 이거를 넣으니까 이걸 이어버렸어요. 이거는 축이 안 되나 보죠? 이렇게 쳤을 때. 지금 축을 읽어보진 않았는데 이게 축이 안 되면 둘 리가 없거든요. 이게 축이 안 되니까 지금 뒀네요. 기민찬 선수 여기 걸쳐놓은 게, 야, 이거는 마치 앞을 내다보고 뒀다는 듯한, 네. 이게 고스트 바둑왕 보면 약간 좀 뭐라고 할까요? 신의 한 수라고 하나? 미리 교환해둔 악수가 미래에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을 만화에서 볼 수가 있는데, 야, 이거는 진짜 축이 안 되는 걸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볼 때 린신웨이 선수도 이거를 좀 그렇게 깊게 생각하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야, 이거 백이 좀 까다로운데요? 이걸 늘어야 되는 느낌인데 이렇게만 밀어도 되게 까다롭습니다. 이거는 쭉쭉 밀다 보면 거의 두 점이 접수가 될 확률이 좀 높겠는데요. 여길 씌운다든지 이런 데 두면은. 자, 일단은 기민찬 선수가 일단 이거 밀어야 돼요. 네. 자, 일단 이거는 쭉쭉 밀어가네요. 그대로 되네. 자, 이거 또 밀었습니다. 한 번 더 밀 것 같은데. 자, 더 밀었죠? 이제는 쉬어가는 타이밍을 간을 보고 있거든요. 또 밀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쉬어가네. 자, 일단 이거는 여길 두면 가급적이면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을 더 밀 수 있는 보험이 <coughs> 있기 때문에 <coughs> 가급적이면은 이걸 이제 장문을 씌우고 백을 안쪽에서 이제 가두리를 치겠다는 거예요. 자, 백이 조금 답답해 보입니다. 자, 린신웨이 선수 이럴 때 이르게 기민찬 선수의 엄청난 펀치에 지금 약간 휘청거리는 모습인데, 여기에서 일단 린신웨이 선수도 굉장히 중요하죠, 운신이. 자, 일단 여기를 눈목자를 갔네요. 눈목자를 갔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요걸 이제 살게 되면은 사는 모양이 좀 별로죠. 안쪽에서 살아야 되면은 거의 바깥쪽이 막히면은 바둑은 안 좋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 린신웨이 선수가 좋은 수를 찾은 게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빵 때림을 하면서 버리면 얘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거는 백도 이쪽이 좋아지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기민찬 선수도 본인 갈 길을 가서 억지스럽게 두지 않죠. 밀고, 네, 붙였네요. 이걸 두고 또 미나? 아, 일단 늘어났네. 자, 일단 이거 받아야 돼요. 받아야 되고, 여기를 받았을 때 거의 기민찬 선수가 좀 자연스럽게 두지 않을까 싶어요. 날일자를 간다든지 <coughs> 눈목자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데를 아예 어깨 짚는 것도 가능하고요. 여기는 이제 거진 막혀 있거든요. 나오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백이 좀 독이 되는 느낌이 좀 강해집니다. 자, 일단은 초반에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기민찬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날일자를 왔는데, 야, 이걸 견디네. 이거는 몇 점 머리야 이게? 6점 머리를 견딥니다. 아, 격언에 없는 수죠. 근데 이거는 2점 머리보다 더 아픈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되게 아프거든요, 지금. 네, 무지하게 아픕니다, 이거. 이거 한 방 이렇게 맞으면 거의 백이 이렇게 찌부러져야 되거든요, 이거를. 또 젖힌다는 얘긴가? 야, 근데 일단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쪽이 까매지는 게 딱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일단 포석은 기민찬, 아, 이거 안 때리네. 오히려 전 당연히 때린다라고 봤거든요. 근데 이거를 둬가지고 이런 데를 두면은 막상 실속이 없다고 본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를 내밀게 하고 자연스럽게 둬도 내가 어차피 기분 좋다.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보이네요. 자, 이걸 두고 늘어놓고 한 칸까지 뛰어서 근거를 이제 확실하게 지어줍니다. 나중에 이거 미는 것도 보이기 때문에 좀 백이 애매합니다. 이거를 살리기도 애매하고 좀 효율적으로 선수로 두려면 이런 식으로 둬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또 모양이 안 좋아가지고 야, 이거 좀 백이 좀 고민됩니다. 여기를 두기에도 좀 느리고 일단 중앙으로 나가는 게 급해 보이긴 하는데, 자, 일단 린신웨이 선수는 날일자를 가서 여기에 조금 악수를 사용을 하더라도 이쪽에 날일자 행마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 일단은 뛰어갑니다. 기민찬 선수 날일자 행마를 만들었죠. 자, 이거는 이제 여기를 끊어달라는 거죠. 끊으면은 그대로 이렇게 쳐가지고 축이에요, 축. 네, 이게 위험하죠, 이거는. 자, 이건 안 되고 기민찬 선수가 일단은 여기서 많이 벌었거든요, 지금. 자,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행마는 좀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눌러놓은 게 있기 때문에 요런 데 붙이는 거는 계속 보험으로 남겨져 있어서 그냥 이런 데 1,000원 같은 데 띄워놓고 천천히 두면 지금 집균형으로 이쪽에서 이제 행마 자체가 기민찬 선수 다운, 네, 그런 이제 운영의 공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아예 여기서 어깨를 짚네. 여기서 손을 뺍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적극적인 수가 나왔어요, 지금. 자, 일단은 백은 두 눈 감고 뛰고 싶은데요. 날일자를 가거나. 자, 미네 위로. 자, 일단 뛰어가지고 얘는 괜찮은가 보죠. <laughs> 자, 이거를 이제 한 수를 투자를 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보니까 백이 좀 되게 느립니다. 여기가 행마가 많이 눌렸어요. 백이 이제부터 뛰어나와도 별로 늦지 않네요. 흑이 행마가. 자, 일단 시원하게 뛰어나가는 기민찬 선수의 모습인데 요 언저리는 일단 두 기사가 생각이 없네요, 지금. 네, 자, 일단 어깨를 짚어서 자, 여길 밀고 요쪽에 끊는 단점을 노리고 있는 그런 수이죠. 손 뺐어요. 일단 손 뺐습니다, 여기. 요거는 이제 여기를 나와 끊으면 요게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네요. 자, 일단은 지금은 <clears throat> 만만치 않네요, 바둑이. 네, 만들어 놓고 보니까 백도 여기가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꽤나 쉽지가 않겠는데요. 기민찬 선수 지금 약간 초반에 기분 좋다고 생각했는데 린신웨이 선수도 지금 판을 잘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실리로 득봤던 게 백도 막상 어영부영 상변 쪽도 연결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지금 막 우세하다라고 보긴 좀 어렵겠네요. 지금부터 바둑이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막상 주도권은 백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자, 기민찬 선수 분발해야 됩니다. 일단 이걸 두고 눌러 막아서 자, 두텁게 중앙을 정비를 해놓고 이제 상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면 자, 이제 이쪽도 약간 약해지는 느낌이 있고 이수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요. 상변을 들어가는 걸 선택을 한다면 얘가 자연스럽게 이제 잡혀가는 진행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포인트가 굉장히 좀 쉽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민찬 선수의 좀 고민이 약간 좀 시작되는 그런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거를 붙이는 것도 좀 고려해 볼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를 둬가지고 콤비네이션을 만들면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는 이거 침착합니다. 여기까지 이어가네요. 자, 일단은 공을 넘겨줍니다. 지금 바둑이 좋다라고 보고 있나요? 네, 일단은 여기서 형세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백이 이제는 뛰거나 여기를 붙이거나 하겠죠. 자, 그 다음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붙였습니다. 자, 이제는 상변 쪽이 뭐가 좀 액션이 들어오긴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하나 젖혀놓고, 와, 감각이 이게 이제 사전에 나온 감각은 이런 거잖아요. 여기 이제 어깨 짚는 거 아니면은 모자. 모자를 두면 지금은 붙여갈 확률이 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잡으면 그냥 장땡이다. 네, 끊는 건 남겨놓고. 그리고 이제 어깨를 짚으면은 여기는 깨지는데 마찬가지로 이쪽이 좀 엷어지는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이쪽에 다음에 어깨를 둬가지고 이 상변까지 깨는 걸 보고 있네요. 요런 데를 두면은 여길 또 재차 어깨를 짚겠다는 것 같아요. 확실히 기민찬 선수가 바둑이 부드럽습니다. 자, 유연한데요. 자, 일단 붙여가서 붙이는 걸 보고 있었네요. 어깨가 아니라. 자, 이게 여길 젖히면 막상 만만치는 않은데, 자, 일단은 뒤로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2단 젖혀서, 야, 감탄이 나옵니다. 이걸 두고 아예 지금부터 따로따로 타게 하겠다는 얘기로 보이네요. 자, 끊어가지고 <clears throat> 단수 치고, 야, 이거 갑자기 뭐야 이게. 갑자기 엄청난 전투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두고 여길 두고 이제 여길 뚫어버리면 이 두 점이 위험하니까 이런 데를 두고 이제 뛰어나가면은 그때 여기를 살려서 넉 점을 접수하면 된다. 요런 게 지금 담겨있네요. 야, 근데 이거는 일단은 빵 따냈는데 지금 일단 린신웨이 선수는 여기도 흑대 망가졌다 이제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자, 기민찬 선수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됩니다. 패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패를 견뎌내고 만약에 백이 이렇게 빠꾸하면은 따냈을 때 이거는 석점을 버릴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충분해지는 그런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기민찬 선수 여기서 선택의 기로인데, 자, 패를 걸어갔습니다. 일단은 유력해 보이는데 일단 악수를 안 두겠다는 얘기네요. 따내면은 얘를 뚫고 두겠다는 건데 판단이 어렵죠? <laughs> 자, 이거는 야, 판단이 진짜 어려운데 이걸 날일자 하면은 여기를 붙여가지고 이걸 두면 이쪽을 끊고 이쪽에서 대가를 찾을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일단은 진짜 어렵습니다. 자, 빵 따냈고 여길 뚫어뻥을 했습니다. 결국. 자, 여기를 젖혔는데 요거는 이제 선수성이라고 봐야 되고 이걸 늘었네요. 야, 그렇다면 일단은 여기는 접수가 됩니다. 날일자가 좀 더 좋은가요? 날일자 정도 되면은 거의 깨끗하게 잡혔다라고 봐도 되겠죠? 자, 일단은 날일자 갔습니다. 자, 일단 이거 하나 활용을 하고, 야, 이것도 되게 적극적인 수네요. 이걸 두면은 당연한 선수라고 봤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백도 거의 네, 요거 하나 해놓고 요 교환이 이제 이쪽을 깨는 맛을 남겨놓을 수 있다. 백이 응수를 하게끔 강요를 해놓는, 네, 그러니까 이걸 그냥 받으면은 나중에 이거 버릴 수도 있잖아요. 백이 이런 데 두고 이제 여길 두면은 그냥 작별 인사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걸 하나 해놓고 나서 이제 이런 데를 가면은 나중에 붙였을 때 요 교환이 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깊은 뜻이 좀 담겨 있는 그런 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일단은 젖혀서 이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짭짤한 곳을 뒀습니다. 거의 뭐 양선수 끝내기인데, 자, 근데 이제 기민찬 선수가 이걸 당연히 받진 않을 거예요. 받진 않을 거고 지금부터 이제 상변 쪽에 삭감 요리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라인이 중요한데 요 정도를 들어갈지 아니면 요 정도를 들어갈지 아예 폭파를 할지. 자, 근데 이거 폭파는 조금 깊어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라인을 좀 잡고 요 정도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일단은 여기서 늘어가네요. 일단 물어봅니다. 자, 늘어놓고 어차피 여기는 이제 끊어지는 맛이 있기 때문에 백도 좀 조심해야 된다. 이제 이런 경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네요. 한 줄 삐딱하게 들어갔고 이거는 정말 침착합니다. 지금 린신웨이 선수가 날일자 두는 거 보니까 좀 형세가 유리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 이런 바꿔치기가 나왔을 때는 형세를 알기는 좀 어려운데 백도 거북등이 장난 아니긴 했어요. 자, 일단은 기민찬 선수가 이 좌변 전투에서 뭔가를 좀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일단 날일자 정도로 갑니다. 자, 형세에 대한 판단이 어떤 기사가 더 맞을지 네, 기대가 됩니다.
자, 이걸 젖혀서 막아버립니다. 이거를 이렇게 둘 수는 없었나 보죠? 요거는 좀 의문스러운데요? 왜 이걸 안 나갔을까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설마 이걸 빵 때림을 이렇게 줄까봐? 아, 근데 요거는 흑도 여기가 망가지는데? 자, 린신웨이 선수가 이거 되게 좀 소극적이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잘 막혔거든요, 되게. 자, 일단은 이걸 두고 여기를 노리고 있었는데 이 정도는 지금 늘어서 맛을 해결해 줘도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입구자를 가긴 했는데 이게 이제 다 잡히진 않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를 둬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를 붙여가는 맛이 있다 보니까 깨끗하게 잡히지는 않는다, 뭐 이런 느낌인데요. 자, 일단 여기 맛을 해결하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이게 여기를 잡으러 갈 때 린신웨이 선수가 이제 이걸 살고 나면 요거를 깜빡하면 안 되죠. 요렇게 하고 이제 나 끊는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빠꾸 하면은 이제 또 많이 출혈이 생깁니다. 이 중앙 쪽이. 자, 일단은 먼저 뛰어서, 뭐야 이거 먼저 뛰었다는 거는 이거를 하나 해주고 이걸 해주고 요쪽으로 노리겠다는 얘기네. 이게 더 날카로운가 지금? 자, 일단은 이걸 둬가지고 하나를 들어갑니다. 자, 똑같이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살았죠, 백이? 이거 뭐야, 갑자기 손을 뺐네? 이거 왜 안 받을까요? 여기를 받으면, 아, 이걸 받으면 이렇게 끼워가겠다는 얘긴가요? 아, 이런 거였어. 이렇게. 이게 있네. 야, 이거 그냥 살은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네. 당연히 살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하나 떼어놓으니까 이거 백이 못 살아 있습니다, 이거. 야, 이거 그래서 좀 당황해서 끊었는데 제가 볼 때는 떡수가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데요. 이런 데로 뛰어가지고 받으면 별로 그렇게 맛이 대단해 보이진 않거든요. 조금 맛이 나쁘긴 한가요? 이런 데 두면? 여기를 붙이거나. 일단은 쳐서 맛을 제일 깔끔한 수를 두네요. 일단은 여기 찔러가는 맛이 좀 크다 보니까 자, 일단은 깨끗하게 잡는 거에 주력을 하는 기민찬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승부수 같은 수인데 이게 안 되면은 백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이거는. 자, 백이 지금 이거 못 살면 좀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갑자기. 자, 일단 뛰었죠? 야, 이거는 좀 그래 보인다. 이거는 보통은 여기를 붙인다든지 뭐 이런 데 간다든지 해가지고 얘를 버리더라도 이쪽으로 득 보고 빠지는 정도로 이제 치고 빠지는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이걸 뛰었다는 거는 지금 뽕을 뽑겠다는 거고 기민찬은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런 흐름으로는 백이 이제 이길 수가 없고요. 이거를 무조건 나와 끊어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지 않고서는 백이 희망이 안 보이는데요. 이거를 또 느나?
일단 어렵습니다. 이거 무조건 나와야 돼요, 지금. 자, 이거 나왔죠? 여기서가 일단 중요하다. 자, 막았습니다. 야, 이거는 뭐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길 두고 이으면은 이걸 나가면 여길 뚫는다? 아, 이건 이렇게 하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 여기 해서 만만치 않은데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막으면 오히려 흑이 잡혔죠? 야, 이거 가만히 있어봐. 어떻게 둬야 되지? 나와 끊었을 때가 문제인데, 야, 기민찬 준비해 놓은 게 있겠죠? 자, 여기서 최후의 승부처입니다, 지금. 여기서 잘 두는 사람이 이겨요. 자, 끊었는데 여기서 진짜 중요하다. 자, 여기서가 잘 안 보이는데요. 기민찬 선수의 일단 마법을 믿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그냥 뚫는 게 있군요. 아, 타이밍이라는 게 있네요. 야, 이게 좋았나 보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치고 보통은 양쪽이 연결되는데 지금은 바로 축이 돼버리네. 기민찬 선수에게는 다 그럴듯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자, 이 뚫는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요. 자, 이걸 두니까 이제는 백이 정말로 살지 못하면은 망합니다. 자, 이것도 단수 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쳤습니다. 자, 이걸 두고 따내고 백이 말 그대로 이게 안 되면은 그냥 말 그대로 GG예요, GG. 자, 이걸 두고 밀어갔는데 맞겠죠? 자, 막아갑니다. 여기 최후의 수상전 승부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뚫고 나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흑이 될 것 같은 전투입니다. 여기를 둘 수가 없었던 게 얘를 살리다 보면은 흑이 그냥 여기를 메꿔도 붙이는 것도 남아있고 자체 수상전도 지금 백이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쪽을 물러났는데 끊어가니까 대책이 없어 보입니다. 이거는 다 그냥 이어주고 받아주죠. 정직하게 받아줍니다. 자, 여기를 뚫으니까 린신웨이 선수가 돌을 걷었네요. 야, 그대로 한방 KO가 나오네요. 야, 이걸 두고 이렇게 그냥 지키겠다라는 뜻으로 보이거든요. 여기나 아니면 이렇게 지키면 수상전이 이게 흑이 그냥 최소한으로 봐줘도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수잖아요, 이게. 백이 9수가 안 돼요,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보고 여기 메꿔야 되면 이제 8수 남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안 되죠. 지금은 수 차이가 많이 벌어졌을 뿐더러 여기 끊는 것도 남아가지고 아, 이거는 백이 던질 수밖에 없는, 네, 그런 모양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야, 이 바둑 진짜 엄청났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이 초반에 걸쳐놓고 본인은 굳히고 이게 굉장히 적극적이었고요. 자, 근데 여기 축이 안 되는 게 <laughs> 굉장히 좀 깜빡하기가 쉬운 장면이었는데 뭐 백도 그렇게까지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흑이 좀 좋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걸 뒀을 때 린신웨이 선수가 만만치 않네요. 이걸 두고 저는 이제 이거를 백이 당연히 이걸 늘어야 된다고 봤는데 여기 어딘가가 좀 싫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를 놓고 이때는 보통이라면 일단은 두들겨 때리고 보는 그런 상황인데 실속이 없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민찬 선수가 실리 위주로 좀 단단하게 두는 그런 기사이다 보니까 땡길 거를 땡겨 놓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중앙의 제도권, 이 주도권은 내주더라도 일단 땡겨 놓는 거에 좀 편안함을 느끼는 그런 수였다고 할 수가 있는데, 자, 바둑은 뭐 만만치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도 린신웨이 선수가 생각보다 이쪽 정리를 잘하면서 백도 상변이 상당히 좀 어마무시해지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패가 나와서, 이게 근데 거북등을 주다 보니까 유불리는 좀 확실하지가 않았어요. 백도 이제 이거를 받아주다 보면 이 패는 거의 못 이긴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 패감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기세 싸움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유불리는 이제 서로 내가 좋다라고 유리한 이제 약간 좀 선언한 듯한 그런 모양이었는데, 자, 여기서 굉장히 좀 침착하게 왔었고, 자, 여기서 제가 볼 때는 이걸 뚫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거를 왜 안 뚫었을까요? 자, 요게 좀 굉장히 의문스럽네요. 이게 바꿔치기가 싫었다라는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 한 개가 뚫려져 있으면 엄청 다르거든요. 자, 근데 이게 여기를 막게 돼가지고 굉장히 좀 희소식이었고요. 야, 근데 여기가 결정타네. 이거는 당연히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 수읽기에서 완전히 압승을 했습니다. 이 수읽기에서. 네, 지금 당연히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게 잡혀버리니까 엄청 당황을 한 거예요. 지금 이게 패도 안 나고 하니까. 그래서 여기를 끊어가니까 갑자기 이쪽에서 손해봤다라는 그런 생각에 갑자기 백이 무너지는 그런, 네, 린신웨이 선수였고, 기민찬 선수가 그거를 정확하게 받아치는 이 찔러가는 타이밍으로 이제 백에 옥쇄하는 작전을 걷어들이면서 결국에는 불계승으로 이 대국을, 네, 수상전 KO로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바둑은 쉽지 않았는데 수읽기의 힘으로 확실하게 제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멋진 기민찬 선수의 대국이었습니다. 자, 이 바둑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